금일 천도제 망 증조부 진양후인 강노문 망증조모 밀양유인 박씨 양이영가 망조부 진양후인 강홍기 망조모 경주유인 최씨 양이영가 망보 진양후인 강선익 망모 창원유인 항 복덕 양이영가 망행 진양후인 강영우 망형수 경주유인 천씨 양이영가 경주유인 정연애 영가 영단입회 모든 영가 도량내의 모든 <clears throat> 제이영가 산성의 법문을 잘 경청하셔서 부처님 국도 극락세계에서 억말년이 다하도록 편안한 낙을 누리기를 바라는 뜻에서 꾸준한 법문을 선설하고자 하오니 잘 받아 가지소서. 뜰 앞에 버드나무는 봄이 오매 저절로 푸르지만 인생은 한 번 가매 다시 오기 어려운지라. 누구든지 이 생사의 윤회의 고통을 면하고자 할진대 바른 진리의 법문을 듣고 이 일을 밝힐지어다. 이 부처님의 진리의 일을 밝혀야 된다. 그래야 세세생생 고통이 없어지고 지옥과 축생에 떨어지지 않고 극락세계 부처님 국도에서 억말년이 다하도록 아, 아, 복을 누리게 되는 법입니다. 어떠한 것이 이 일이냐? 각하 삼척이라 다리 아래 석자가 됩니다. 여러 대중들은 이 말의 뜻을 알기가 무척 애로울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성품을 바로 보아서 정법안장, 부처님을 깨달은 그 정법안장을 갖춘 자만이 이 말의 뜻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각자 지니고 있는 성품을 바로 볼 수 있느냐?
여러 방법들 가운데 가장 힘을 덜 들이고 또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진리에 이를 수 있는 길은 바로 간화선 화두참선입니다. 요즘 제방이나 세간에는 명상이나 관법 등을 수행하는 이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은 무념무상, 즉 아무 생각 없이 무심을 어, 지켜서 견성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구경의 진리의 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다. 그건 바른 소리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중생은 마음 가운데 이 생각 저 생각 온갖 어, 망념이 잠시도 쉬지 않고 일어났다가 사라지기를 무한히 반복하는 고로 아무리 예, 무심하려 해도 어, 무심할 수가 없고 생각을 없애려 해도 어, 생각이 예, 예, 쉬는 법이 없습니다. 이러한 중생의 업을 근본적으로 어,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화두 참선법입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고, 이 화두를 들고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농사를 지거나 산책을 하나 장사를 하나 오매불망 간절히 참고하다 보면은 어, 무수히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어, 기멸심이 이 생각 저 생각이 점점 차단이 되어 갑니다. 이렇게 하루에도 천번 만번 화두 의심을 밀고 또 밀어주다가 문득 참 의심이 에, 돈발할 것 같으면 완전히 어, 끊어지고 화두 일념이 에, hen전되어 보고 듣는 것을 다 잊어버리고 밤이 지나가는가 아, 낮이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이렇게 화두가 이제 이렇게 에, 들려서 지속이 돼야 된다. 견성을 하려면. 부처님 법에서도 보리수나무, 부처님께서도 보리수나무 아래 좌정하시어 육 년 세월이 지나간 줄을 모르셨고, 뭐, 머리 위에 새가 집을 짓는 것도 모르셨다. 화두가 일 년 삼매 되면 그리 됩니다. 이와 같은 일 년 삼매가 지속되는 가운데 중생의 온갖 망념은 망령된 생각은 빙소하해가 되고 얼음 녹고 눈, 눈 녹게 되고 홀연히 사물을 보는 찰나, 소리를 듣는 찰나의 화두가 박살이 나면서 자기의 마음 땅이 훤히 드러나게 되는 법입니다. 이 이제 화두 깨닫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진리의 문에 들어가서 모든 부처님과 도인들의 법문을 한 꼬쟁이 다 깨어버리고 어떠한 물음을 던져도 척척 바른 답이 나오게 되는 법입니다. 이러한 훌륭한 간화선 참선법이 오직 한 가닥 대한민국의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으니 오늘 다른 세계는 다 끊어졌다고 말이에요. 모든 대중들은 만나기 어려운 이 화두 참선법을 만난 김에 금생에 이 일을 다해 마쳐서 생사윤회 지옥 아귀 축생에 떨어지는 그러한 고통에서 영구히 벗어나서 대자유인이 되도록 참선정진에 혼신의 정력을 쏟아야 하겠습니다. 옛날 그 <clears throat> 어, 중국의 그 중국 당나라 때 하면 우리나라 신라 때입니다. 당나라 때 남양해충 선사는 육조 혜능 선사의 제자로서 남악 해양 선사, 청원 행사 선사와 더불어 어, 삼각을 이루어 그 당시에 선풍을 크게 드날리셨던 그러한 그 선지식이 있었다. 당시에 측천 무후라는 여자 황제가 즉위한 때가 있었는데, 음, 측천 무후는 어, 법력이 높은 큰 스님을 한 분 어, 국사로 모셔서 선정을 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는 당시에 명성이 자제하던 해충선사와 신수선사 어, 두 분을 어, 왕궁으로 청했다. 훌륭한 선지식 두 분이 명성이 제자해니만 왕, 왕궁으로 청했다. 해충선사께서는 백아산에서 사십 년 동안 내려오지 않고 마을을 내려오지 않고 수도에만 전적하셨는데 황, <clears throat> 황제가 세 번이나 사신을 보내서 간청함으로 해서 어, 그 산에서 내려오시게 됐다. 아마 한 번 청에도 안 오고 두 번 청에도 안 오고 해서 세 번째는 불가불을 내려갔다. 음. 직청무후는 그 큰 스님 가운데 도가 장한 분을 국사로 추대해 모셔야겠다는 자신을, 어, 자신은 식견이 에, 얕아 두 분의 지혜의 그 안목을 판단할 수가 없다. 세상 사람은 이거, 이거 선사스님의 그 살림을 깨달은 사람사리라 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하고 궁리한 끝에 묘책을 하나 냈는데 시녀들을 시켜서 두 큰 스님을 이제 두 분 가운데 한 분을 모셔야 되겠는데 목욕 시중을 들게 한 것이다. 목욕을 이제 시게 됐다 그 말이에요. 시녀들이 목욕 시, 목욕 시중을 다 해드리고 나서 그 과정을 황제에게 사실대로 말하자. 칙천왕후가 듣고는 입수에 물에 들어감에 있어서 장인을, 장인이라, 장인을 이제 봤다 그 말입니다. 훌륭한 그 장철을, 그 법력을 보셨다. 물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장한 분을 보았도다. 아만 아름다운 아가씨가 때를 밀주고 해서 태연무심했다 하고 해충선사를 국사로 모셨다. 그래서 이제 국사를 모셨다 그래요. 해충선사께서는 아리따운 그 시녀들이 목욕시키는 드리는데 태연무심하셨던 것이다. 이러한 경계에 따달라 마음에 조금도 동요가 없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이 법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하여 해충선사는 직전무후 때부터 현종, 숙종, 대, 어, 대종에게 걸쳐 어, 국가, 국사가 되어서 널리 어, 교화를 베풀었다. 이 참선법은 널리 알려져서 이제 선정에 큰 힘이 됐다 그 말입니다. 세 천자가 다 신심이 돈독했는데 특히 숙종은 그 신심이 대단했다. 그, 그 임금 가운데도 신심이 대단했다. 숙종은 아침 조회 때마다 국사를 모셔와서 어, <clears throat> 사신들과 함께 법문을 들었는데 이때 항시 친히 가서 그 임금이 친히 가서 예를 올리고 손수 말고피를 몰아서 국사를 모시오고 하셨다. 이제 법석에 그리 모셔왔다. 임금이 이제 그 말고피를 딱 몰고 갔다. 참 천고의 이거 드문 일입니다. 일국의 천자가 말고피를 몬다는 것은 얼마나 어, 존경을 하고 숭배를 해야 그러한 행위를 하셨겠는가. 어, 일등 선지식을 참 그대로 잘 보셨다 그 말이에요. 과연 부처님과 같이 어, 염불 대접을 하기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 또한 숙, 어, 숙종은 어, 충국사에게 에, 참선 지도를 받아 어느 정도 어, 불법의 지경이 열렸는데 하루는 충국사의 그 처소를 방문하여 한 가지 청을 드리시기를 서천에서 온 대의삼장 그 큰 스님이 타심통으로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있다고 하니 스님께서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그렇게 청을 하였다. 그래서 국사께서 대의삼장을 불러 물으시기를 그대가 타심통으로 사람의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있다고 하니 사실인가? 아, 그렇게 하니 대의삼장이 개미 그러하지 못합니다 하고는 짐짓 개명을 하였다. 이에 국사께서 잠시 동안 가만히 앉았다가 물으시기를 노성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고 그리 물으시거든. 대의삼장이 답을 했다. 스님께서는 일국의 그 스승이 어늘 어찌하여 어, 축천강 위에 버들이 에, 에, 배들이 경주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까? 그 수백 리백 개 막, 어, 그 경주, 배들이 경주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까? 그리 마치거든요. 국사께서 잠시 가만히 계시다가 다시 물으되 지금은 노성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고 또 그리 물었거든요. 스님께서 일국의 어, 스승이시 어늘 어찌하여 천진교의 원숭이들이 서로 활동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까? 그렇게 잘 적중을 하셨거든요. 국사께서 또 잠시 계시다가 물으셨다. 지금은 노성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고? 세 번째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대, 대의삼정이 아, 아, 아무리 찾아도 국사의 마음 있는 곳을 알지 못했다. 대의삼정이 두 번 알아맞힌 세 번째는 막 어디 있는 것 전혀 모르겠거든. 어, 아무리 찾아도 모르겠습니다 하자 국사께서 큰 소리로 타심동이 어디에 있는고 하고 꾸짖었다. 그, 그런 헛된 짓 말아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번까지는 정확히 알아맞혔는데 세 번째는 어? 물음에 있어서는 왜 알지 못했는고 답을 못했거든요. 대선생뿐만 아니라 삼세의 모든 부처님과 역대의 도인들도 중국사께서 마음 두신 곳을 바로 보기가 어렵다, 무심했다. 이서 뭐 암만해 막 찾으려야 보이질 않습니다. 수행이 깊어서 무심삼매에 들 것 같으면 귀신도 보지 못하고 모든 부처님과 도인도 보지 못하는 법이다. 이 선정삼매에 되면 막 그리 모든 천신과 어, 뭐 다 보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참선이 그리, 그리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염려대행에 잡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참선을 잘해서 이러한 어, 경지를 수용하는 분은 죽음에 다달라 염려대행이 잡아가려 하여도 어, 어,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아갈 수가 없다. 이제 사람 사람 명이 딱 떨어지면 염려대행이 철, 철 이제 줄을 가지고 잡으러 옵니다. 거기에 앉아 비갈 사람은 아무도 없다. 세상 사람이. 딱 가서 큰, 어, 이제 이, 이 법당 안마하는 큰 집에다 이제 막 아래 위에 사방을 이제 그 거울을 안 내가 딱 걸어, 어, 장식해 놨거든. 그러고 막 전생에 지은 막 가지가지, 어, 어, 잘못된 업식이 막 그대로 드러납니다. 속이고, 어, 협잡한 게. 그러니까 그 따라서 이제 막 지옥에 갈 수 있고 축생이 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선을 잘해서 이러한 경지를 수용하는 분을 죽음에 다달라 염려대행이 잡아가려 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아갈 수가 없다. 이 이제 도인이 되어서 진리의 삼매를 딱 수용하면 백천 염려대행에서 잡으러 올라 잡아가려 해도 안 보이서 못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불법의 진리를 깨달으면 이렇게 당당한 그 법이 있습니다. 후일에 어느 스님이 조주선사에게 여쭙기를, 조주선사하면 그 당시에 아주 큰 스님입니다.
묻기를 국사에게 묻기를 세 번째는 어디, 어디에서 마음을 두었기에 대의삼장이 보지 못했습니까? 아니, 조주선사께서 답하시기를 대의삼장의 콧구멍이 있었니라. 대의삼장 콧구멍이 있어놓으니 보지 못했다라고 하셨다. 그런 후에 어느 스님이 그 대문을 들어서 다시 현사선사에게 여쭙기를 삼장의 콧구멍 위에 있었을지는 어째서 보지 못했습니까? 아니, 현사선사께서 답하시기를 너무 가까운 까닭에 보지 못했느니라 고 이렇게 답을 했다. 깨달은 이는 이렇게 척척 나온다. 어떤 물어오면 척척 나온다. 깨달은 이는 이것이 가장 멋이 있는 법문이요 고준한 법문이다. 아주 고준한 법문이다. 그러면 시의 대중은 대의삼장과 해충국사 조주선사 현사선사의 용심체를 알겠느냐, 이런 도인심내의 용심체를 알겠느냐 그 말이에요. 세 분 네 분이 모두 진흙탕, 진흙덩어리를 만지는 사람이다. 진흙덩어리를 만지는 사람이다. 시자야, 네 분에게, 네 분에게 차나 한 잔씩 대접해라 그러시거든. 어느 날 숙종 황제가 해충국사에게 여쭙기를 스님께서는 열반에 드시면 스님을 위해 무엇을 해드리면 드릴까요? 그러시거든. 해충국사 아, 그래 한테 물으시거든. 하니 해충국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노승을 위해 꿰맴이 없는 무봉탑을 하나 조성해 주십시오. 꿰맴이 없는 흔적을 쪼아서 또 탑이 되고 다 만져가지고 잘 조각해가지고 탑이 되는데 꿰맴이 없는 무봉탑을, 모양 없는 모형탑을 하나 조성해 주십시오 하셨다. 세상의 탑은 다 석공이 몇 년 몇십 년 정성을 쏟아서 어, 불국사 다보탑 석가탑 같은 작품이 되는 것인데 꿰맴이 흔적이 없는 무봉탑을 하나 조성해 달라 하니 그것은 손으로 조성하지 못하는 것이다. 손으로는 도저히 무봉탑 조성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숙종 황제가 다시 여쭙기를 그러면 탑의 견본을 하나 내려주옵소서 하고 어, 아주 고상한 일문을 던졌다. 과연 해충국사를 모실 수 있는 그러한 안목을 갖춘 분이다. 이렇게 이런 고전한 것을 청하는 거 보니 막 그렇게 칭찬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말 끝에 충국사께서 아무 말 아, 아, 없이 한참 묵묵히 앉아서 가만히 계시다가 아시겠습니까? 그러시거든. 무봉땅과 형상을 전체를 들어보인 기지요. 하시니 아무리 숙종 황제라도 어, 말없이 앉아있는 그 도리를 알 수가 없다. 이, 이러한 도리는 막 깨달은 자만이 알지 세상 사람 지식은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게 진리의 눈이 열린 자만이 그 도리를 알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숙종 황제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 어, 충국사께서 그러면 이후에 나의 제자 어, 탐원을 청해 가서 물으십시오. 다, 그, 또 좋은 제자가, 훌륭한 제자가 있었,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봉탑의 모양을 묻는데 아무 말 없이 앉아 계신 도리는 무엇인가? 이걸 이제 또 알아야 됩니다. 후에 설두선사가 유명한 도인께, 도인께서 여기, 여기에 대해 송을 하시기를, 그에 대한 평을 송을 하시기를, 무봉탑 계난 아니라 중담에 불어 창룡번이로다. 청당낙 행당단해서 천고만고의 여인간이로다. 끄매미 없는 탑은 보기가 또한 애로운지라. 이 유관가지가 아주 보기가 애롭다 그 말이야. 밝은 못에는 푸른 용이 살에 있는 것을 허락지 아니한다. 맑은 못에 막 아주 그 어, 푸른 용이 살에 있는 것은 물이 맑아서 어, 막 아주 다 드러난데 그 보는 것은 허락지 아니한다. 층은 우뚝하고 그림자는 단단해서 그 이제 탑, 탑입니다. 천년 만년토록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보게끔 하리라. 이런 이제 모범탑을 한다 쭉. 그래 이제 그래서 해주모 이제 그렇게 천년 만년 막 지내면서 보게 하리라. 이러한 송을 지었다. 참으로 멋진 정금이 아닐 수 없다. 충국사께서 말없이 앉아 계신 거기에 대해 전체를 다 글로서 드러내 놓았다. 앉아 있는 것, 그 막 글로서 다 드러내 놨다. 그러면 설두선사가 말한 무봉탑은 보기가 또한 애로운지라. 밝은 못에 푸른 용이 살에 있는 것을 허락지 아니한다. 푸른 못에 용이 살에 있으면 전체가 드러난단 말이야. 그래 허락하지 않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여기에 학연 명백한 눈이 열릴 것 같으면 불법의 진리의 안목을 갖췄다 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러한 것을 바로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그 말. 그러면 세 대중은 해충국사 석두선사를 알겠느냐 그 말이에요.
하늘과 땅을 꿰뚫고 어, 홍파가 쳐서 푸른 물결이 쳐서 흰 파도가 하늘까지 치솟는 그 가운데 전신하여서 다 몸을 마음대로 어, 굴려서 굴려서 두 번을 바로 보리라. 이러한 저력이 있어야 두 번을 칭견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필경의 진리의 한마디는 어떠한 것인가? 장읍 강남 삼월리에 자고제처 백가행이라. 길이 생각컨대 강남 땅 춘삼월에 보면, 보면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고새가 우는 곳에 일백 가지 꽃이 향기롭다 그 말이에요. 마지막 일구가 여러분 잘 가지세요.